그래요. 음. <laughs> 이거 들읍시다.
아! 지금 샤이니 선배님들이 오늘 아마 Atlantis라는 곡이 발매가 어, 됐네요. 헉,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샤이니 월드니까요.
기억, 기억의 조각.
넌 나의 universe universe 머나먼 절반의 universe.
응?
나로 아플 거라면 차라리 날 잊으세요. 눈부신 universe universe.
오, 댄스곡이구나 다시.
미지의 그 영역을 찾게 한 순간 묻혔던 감각들을 깨워낸 듯한 그곳은 중력보다 강하게 또 아주 깊숙하게 헤어나지 못할 끝까지 끌어당겨 나. 너의 끝은 정말 끝이겠지만 나에겐 끝조차 시작이었다. 내게서 시선을 거두던 마지막 그날 나 홀로 이곳에 남아. 눈을 뜨면 매일매일 널 그려보는 나지만 닿을 수 없는 내 맘이 무너져.
네!
넌 나의 universe universe.
유니버스의 아들로서 듣는 거예요.
머나먼 절반의 my universe.
<laughs> 제가 유니버스의 아들이잖아요.
나로 아플 거라면 차라리 날 잊으세요.
그래서 듣는 거예요.
눈부신 universe my universe.
짙어진 emotion. My love goes deep, deep. 바람 속에 내 온몸을 맡긴 채 너를 향해 yeah, yeah, yeah. 좀 더 숨겨놔 은밀히 다 어디든가 I'm coming for you. 파도치는 맘 버티지만 거칠수록 I'm falling for you. 아찔하고 아득한 falling I'm diving to you yeah. 난 그대가 저기 빛나는 별이라면 고개를 들고 있었지만 그대 위친 바닷속 늘 예상 밖의 her. 그대와 나 I'm mix. 믿을 수 없어도 나는 향해 Atlantis. We're under the water. 가늠할 수 없는 심해와의 kiss. 나를 휩쓸어가. 습관처럼 매일매일 널 돌리는 나지만 보이지 않는 네 맘이 그리워.
이게 기억 속에 갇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기억의 조각들을 정말 이게 그 사람과의 그 사랑하는 사람과의 그 추억에 뭔가 중독이 된 거지.
넌 나의 universe, universe. 머나먼 절반의 my universe. 나로 아플 거라면 차라리 날 잊으세요. 눈부신 universe, my universe.
눈물이 나. 이제 스토리가 너무 눈물이 나지 않나요, 여러분? 거의 영화예요.
다시 우리 한 번쯤 만날 수가 있다면 기꺼이 나는 오래도록 여기 남아서 나만의 언어로 널 비추며 universe, universe. Love goes deep, deep, deep. 깊어진 your ocean, 짙어진 emotion. My love goes deep, deep. 바람 속에 내 온몸을 맡긴 채 너를 향해 yeah, yeah, yeah. 눈앞에 널 만나 드디어 발견한 실제 할지 몰랐던 그 감정.
네, 이거는 샤이니 선배님들의 Atlantis. 오늘 아마 여섯 시에 공개가 된 음악인 것 같아요.
깊어진 your ocean, 짙어진 emotion. 너 없는 절반의 universe. 아주 작게 보여도 여전히 아름답네요.
기사.
행복해야만 해 my universe.
아, 자꾸 아 제가 집중을 못하네요 지금 브이앱에. 아, 어떡해. 멋진 선배님. 최고.
Go deep for you. 바닷속에 내 온몸을 맡긴 채 너를 향해 yeah yeah yeah. It's like we are underwater. Like we underwater. It's like we are underwater. 너를 향해 yeah yeah yeah.
이거 비를 맞으신 건가? 오. 저희도 선배님들처럼 되고 싶습니다. 멋지다.
그러면 본 김에 하나 더 볼까요? 전 이 노래가 정말, 전 진짜 노래가 너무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저 진짜 이거 보고 와, 저 뮤비
You're the one that I want, the one that I need. Don't wanna be free. You're the one that I want. 아무렇지 않았다.
조각가죠. 아, 그 <laughs> 아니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너무 <laughs>
I'm gonna run. 우리 사이에 주고받는 아이디어
와.
지나면 익숙해지겠지. 이런 나를 네가 찾아봤으면 해. 네가 없는 내 하루에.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거북이 버터플 야도란 피존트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